엄마, 우리 어디 가요? 밤바람이 볼을 때렸습니다. 일곱 살, 집을 떠나는 밤이었어요. 아빤 집을 담보로 돈을 빌리고 빚만 남기고 사라졌다고 했습니다. 잘못은 아빤데 욕은 엄마 몫이었죠. 옷가방 두 개가 전부인 이삿짐. 좋아요와 댓글로 안타까운 사연을 응원해 주세요. 우리가 도착한 곳은 허름한 옥탑방이었습니다. 여름엔 찜통, 겨울엔 냉동고가 되는 방. 그날 제 인생이 완전히 꺾였습니다. 그래도 저는 몰랐습니다. 진짜 악몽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걸요. 아빠와 같이 사라진 한 여자가 있었거든요. 그 여자를 다시 만난 건 제가 시집 가던 날이었습니다. 제 시어머니로 새 이름을 달고 나타났어요. 화면 왼쪽 아래 누르시면 원본 풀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